와, 이거는 진짜로. 이 자리 먹어. 됐어. 자, 자기장 이거 무조건 걸쳐. 절대 걸쳐. 정중앙 가자. 그렇지. 아주 깔끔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약간 위험하잖아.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자, 치코리타 하고. 괜찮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끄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잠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한 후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하루에 문화상품권이 1개? 미쳤다리?
쉬.
야, 뭐야? 야! 뭐해? 아, 뭐해? 아, 뭐해? 아씨. 와, 세상. 야, 몇 명이 오는 거야? 이씨. 아, 나 화장실이 너무 급했어. 아,
조금씩 싸면서 말렸어야죠. 출발한 김에 치킨시 만추.
이게 이만초. <laughs> 이만초 갑시다. 살짝 보여요, 팔. 저 친구도 떠빼네.
떡배랑 벡터야. 와, 머리 내밀면 그냥 죽는다. <laughs> 여러분 피하면은 안 돼. 남자의 싸움이었어 방금은. 물론 내가 엄폐물을 끼고 있었긴 했지만. <laughs> 저거 설마 삼조끼? 오! 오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저쪽으로 오시고. 푸시하시나? 와, 대단하신데? 자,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 이동해서, 아니다. 이거 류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사운드를 들려줘. 사운드를 들려주고 내가 여기 있다는 거를 저 친구한테 알게 하는 거지. 그리고 가게 뭔가 나오는 것처럼 보여줘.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이동하고. 안 보네. 왜 빼? 왜 빼? 뭐지? 누가 있어? 와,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거. 뭐 하는지 아는 사람. 탭댄스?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나 본데? 엉덩이로 <laughs> 이름 쓰기? 자, 여러분 가보자. 봐봐 여러분들. 저 친구가 계속 뒤를 보고 있잖아. 앞에 보는 타이밍과 뒤를 보는 타이밍이 있어. 근데 뒤를 더 많이 봐. 무섭기 때문이지. 이동. 뭐가 있긴 있었나 봐. 후! 좋았어, 좋았어. 뭔가 뒤를 되게 되게 예의주시하는 거 보니까 사람이 있었나 봐. 일단 빤스런 합시다. 진짜 근접은 진짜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광탄이 사이가 있었어? 사이가 있었어요? 야, 류탄이 나이스. 아, 뭐가 부족한 눈치예요. 아, 좋았어.
귤아 물결표 흐름 좋다. 저도 치만추요.
아, 성모님 치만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진짜 집중할게요.
수류탄 수급 좋았고 조심 들어가. 이동 이동 이동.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왼쪽으로 이동해서 그냥 이 자리 먹을게. 그 수밖에 없다 지금은. 그냥 안 쏘길 바라는 수밖에 없어. 자, 오케이. 이제 오른쪽만 없으면 돼. 제발. 됐어, 왔어, 됐어. 할 수 있어. 아, 이건 안 되겠는데? 잠깐만. 와, 이거는 진짜로. 와, 저 세상에. 이거 저쪽에 있는 애들 무조건 이쪽으로 붙을 거고, 무조건인데. 둘, 하나. 20방향 정확히 위치 파악해. 뒤쪽 라인. 하나, 둘, 셋, 나 끝. 오른쪽 친구가 왼쪽을 잡진 않았을 거야. 아, 근데 다음 자기장이 오른쪽으로 돼야 되는데 왼쪽으로 된다고?
김규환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아, 규환님 5,000규론 감사드립니다. 하...
와, 자, 떡배 사이가
와우. 키키키키키 규루마무.
5만 교류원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조성모님 후원 12,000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물결표 미쳤다 키키키키키키키.
성모님 12,000 교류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이스.
So lost, wonder where you're walking and talking, thinking, are you the same? Wonder how you're doing and moving through the crowds every day. And all I wanna know, are you thinking about me? I just gotta know.